상생소비지원금을 받으려면 한 달에 100만원을 더 쓰라고? 무슨 집안 말아먹을 일 있나? 상생소비지원금에 대한 많은 분들의 반응이죠. 저 또한 10만원 더 받자고 100만원 더 쓰는 걸 원하지 않습니다. 니값 해야죠. 절약왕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고민해보기로 했습니다. 과소비하지 않고 합리적인 소비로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요. 기발한 아이디어가 떠오르지 않아 탈모가 올 뻔했지만 마음을 다잡고 제가 생각한 것들을 이야기할게요. 어쨌든 10만원 받자고 100만원 더 쓰라는 거잖아요. 그럼 신청하지 말아야지. 진정하시고요. 일단은 신청부터 하세요. 10월, 11월에 어떤 일이 있을지 아무도 모릅니다. 2분기보다 20만원을 더 쓰게 되면 신청만으로 2만원을 받을 수 있죠. 신청 방법은 어렵지 않으니 신청부터 하고 생각하세요. 신청 안 하면 한 달에 1000만원 flex 질러도 지원 못 받습니다. 오부제 신청 기간이 지났다고요? 해당 기간이 지나도 신청 가능해요. 제가 생각한 꿀팁은 크게 세 가지인데요. 첫째, 미리 하세요. 미리 미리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정비소에서 실적 인정이 됩니다. 고급 단어로 카센터라고 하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카센터 가셔야죠. 엔진 오일이나 타이어 등을 교체하러 정비소 정기적으로 가잖아요. 가야 할 때가 되었거나 미뤄놨다면 10월에 다녀오세요. 타이어 두 짝만 갈아도 20만원은 나옵니다. 그렇다고 멀쩡한 건 바꾸지 마시고요. 자칫하면 공이 될 수 있습니다. 스매싱. 이건 어떨까요? 지금 10월이잖아요. 곧 크리스마스도 있고 연말입니다. 크리스마스나 연말 선물을 준비하는 분은 미리 챙기실 수도 있고 연말에 약속 장소가 정해졌다면 선 결제하는 방법도 있겠죠. 또한 단골 매장에서 선 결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회사 점심시간에 자주 이용하는 식당에 선 결제를 할 수도 있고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무언가에 우선 결제를 할 수 있죠. 예를 들어 학원 같은 경우가 해당이 되네요. 학원비 지출 규모가 크니 학원에서 선 결제하는 것도 쏠쏠하겠군요. 자녀 있는 분들한테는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노리세요. 재난지원금과 비교한 상생소비지원금의 특징이 무엇인가요? 실적 인정 업종이 확대되었죠. 그렇다면 중대형 슈퍼마켓을 노리세요. 이마트나 롯데마트 같은 대형마트가 아닌 노브랜드나 롯데슈퍼 같은 곳을 노리시면 됩니다. 대다수 상품은 대형마트가 더 싼 게 맞죠. 그러나 특가 상품은 노브랜드나 롯데슈퍼 등이 싸기도 합니다. 식자재 마트 같은 동네 마트가 더 싸다고요? 그렇죠. 더 싸죠. 그런데 동네 마트는 지역 화폐 사용이 되고 중대형 슈퍼마켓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상생소비지원금을 위해 중대형 슈퍼마켓을 활용하라는 겁니다. 지역 화폐 카드 사용분은 상생소비 실적에서 제외되거든요.
셋, 합치세요. 가족 중 2분기 카드 사용액이 낮은 사람의 카드를 주로 사용하세요. 생활용품이나 식비 등을 결제할 때 한 명의 카드를 메인으로 쓰시면 되죠. 참고로 실적 합산은 동일인의 복수 카드를 합산합니다. 상생소비지원금 캐시백 사용 관련 꼭 주의할 거 알려드리면요. 하나, 지역화폐 카드는 실적 인정이 안 돼요. 지역화폐 카드도 일반 카드처럼 생각하고 실적 인정이 된다고 알고 있는 분도 있는데요. 그런데 사실이 아닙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동네에서는 상생소비지원금 실적을 위해 사용하는 소비가 큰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지역화폐 카드 충전 시 보너스로 10% 더 주잖아요. 즉, 지역화폐 카드 인센티브가 10%, 상생소비지원금 인센티브가 최대 10%입니다. 굳이 동네에서 상생소비지원금 받아보겠다고 일반 카드 쓰면 오히려 돈을 잃게 되는 꼴이 될 수 있죠. 둘, 결제 취소, 꼼수 안됩니다. 결제한다는데 지원금을 받고 반품하겠다? 절대 안 돼요. 여러분, 상대는 누구예요? 여신금융협회입니다. 다음 달에 받을 지원금에서 빼내거나 빼낼 지원금이 없으면 카드사에서 추징해요. 셋, 원숭이가 되지 마세요. 조삼모사라는 사자성어가 있죠. 원숭이에게 아침에는 먹이를 3개 주고 저녁에는 4개를 줬는데 원숭이가 불만을 가지자 아침에 4개를 주니 그 원숭이가 만족을 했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바보 같은 행동을 말하는 거죠. 제발, 부디, 플리즈, 지원금에 눈이 멀어 과소비하지 마세요. 꽁돈이 생긴 게 아니라 오히려 돈을 날리는 겁니다. 어차피 필요한 거라고요? 시간이 지나면 아예 안 쓰는 거일 수도 있어요. 지금 베란다에 나가서 한번 둘러보세요. 과거에는 필요해서 샀지만 지금은 예쁜 쓰레기, 아니 그냥 쓰레기가 된 그것들을요. 오늘의 결론. 하나, 일단 상생소비지원금 신청하세요. 지원금 못 받아도 아무 불이익 없습니다. 카드를 중지시킨다거나 신청비를 내거나 그런 거 전혀 없어요. 둘, 미리 결제할 수 있는 것들은 미리 결제하세요. 한두 달 뒤나 현재 사용할 거를 미리 결제하라는 거지 필요할 거라고 최면을 걸고 선 결제하시면 안 됩니다. 셋, 가족 중 카드 사용액이 적은 사람의 카드를 더 쓰세요. 제발 지원금이라고 어떻게든 받아내겠다는 소비는 지양하고 합리적인 소비로 지원금을 받는 프로 절약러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그때까지 절약!